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벌써 한 달 가까이 예레미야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달 내내 내용이 반복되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원래 예레미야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초반에 이러한 내용을 나눈 것이 저는 좀 불편했었습니다. 계속 같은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내용을 묵상하면서 보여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왜 계속 같은 예언을 반복하고 끊임없이 전하는가 하는 것과 그 예언을 들으면서 변함없이 듣지 않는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어느 한쪽이 포기하면 끝날 일일 것 같은데 어느 한쪽도 포기하지 않는 고집스러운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명령도 있지만 자신의 나라이기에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이자 원수의 나라였기 때문에 예언을 하지 않고 도망을 갔었고 또 하나님에 의해 억지로 끌려왔지만 대충 하루만 얼른 전하고 쉬는 요나 선지자의 모습을 비교하면 예레미야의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함에도 끝까지 애굽을 붙들고 놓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정치적인 이유가 엮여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일 것입니다. 애굽의 편을 들었던 사람들은 숙청이 될 것이고 바벨론이 나라를 흔들어 놓을 것이기 때문이지요. 여튼 이러한 양쪽에 서로의 사정에 의해 팽팽한 줄다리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왕도 계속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 삼십칠 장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시드기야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체가 된 왕에게도 예레미야는 변함없이 하나님의 예언을, 예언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가 백성에게 하나님의 여전히 변함없는 예언의 말씀을 전하였다가 왕궁의 고관들이 그 내용을 들었다고 하면서 삼십팔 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백성에게 선포하고 고관들은, 고관들이 들었던 내용은 여전히 같았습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 내용을 들은 고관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였습니까? 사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왕궁의 고관들이 듣기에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을 해롭게 하는 자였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바벨론을 물리치겠다라는, 또 우리나라를 지키겠다라는 결사의 항전을 다짐하는 의지를 불태우는 말을 해도 모자랄 시기에 항복을 하자는 힘이 빠지는 말을, 그것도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사람이, 영향력이 많은 사람이 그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예레미야는 그저 반애굽파, 친바벨론파로 보였나 봅니다. 그러니 저렇게 말하는 것이고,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는 자신들이 축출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이어도 듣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현실의 아픔이, 손해가 더 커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해 예레미야를 죽이자고 왕인 시드기야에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왕인 시드기야의 이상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아멘. 시드기야는 자신의 신하들인 이 네 명의 고관들에게 자신을 낮추는 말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 지금 이스라엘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지 않고 왕이 신하의 눈치를 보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삼십칠 장 일 절 보면 시드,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의해 왕으로 세워졌음에도 애굽을 가까이 하는 신하들의 의견에 전혀 반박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을 세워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는 겉보기에는 바벨론의 영향 아래에 있지만 안으로는 친애굽파에 의해 이스라엘궁이 장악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즉 시드기야가 고관들의 의견을 무시했다가는 왕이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는 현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우리도 현실에서 살아가다 보면 이상과 현실이 다른 것처럼 말씀과 현실의 삶이 일치하기가 쉽지 않음을 겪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큰 일은 아닐지라도, 내 목숨이 달리는 큰 일은 아닐지라도 작은 손해에서부터 큰 손해에 이르기까지, 아니 그저 이익을 포기하는 일까지도 여러 분야에서 많이 있습니다. 육체적인 쉼도 포함이 되겠죠. 이처럼 오늘 본문의 일들보다는 규모가 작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그럴 수 있는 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에서 말씀하셨듯이 작은 일을 잘 할 수 있어야 큰 일을 맡길, 맡기신다 하셨습니다. 그 말인즉 작은 일을 잘 처리하는 사람이 큰 일도 책임감 있게 잘 처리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도 그렇습니다. 작은 부분의 말씀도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고 행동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큰 부분에 해당하는 말씀에 순종하고 행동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네 명의 고관과 시드기야는 같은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정치적인 생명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자신들의 정치적인 생명이 끝나더라도, 심지어 자신의 생명이 끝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어렵고 힘들 것입니다. 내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실 때 인간적인 마음을 토로하며 잔을 옮겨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였지요. 또 하나님으로부터 잠시 외면받으심을 두려워하여 잔을 옮겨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도하십니까? 다 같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하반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이 순종하는 기도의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나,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우리가 선택하고 순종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게 인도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우리는 천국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스데반 집사가 순교할 때 무엇을 보게 됩니까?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서신 것을 보고. 아멘. 스데반은 평소에도 천국을 믿었기 때문에 목숨을 건 복음 전도가 가능했겠지만 죽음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영광과 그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보았기에 아무런 도움, 두려움 없이 순교의 순간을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기, 순종하기 어려운 것은 지금 이 현세밖에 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장 내 손, 손에 돈, 생명, 자식 등 매일 아침에 아무렇지 않게 눈을 떴기 때문에 내일도 당연히 눈을 뜰 것이라는 내 경험에서 나온 믿음과 자신감, 우리는 그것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당장 내일 하나님 앞에 서야 할지도 모르고요. 이 땅에서 쌓은 것들은 하늘나라에 가면 아무런 쓸모가 없으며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 천국에 가기 위한 이곳을 대기 장소 정도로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였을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말씀과 현실에서의 괴리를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눈앞의 현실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향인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또 이어진 말씀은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었고 그 구덩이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역사가인 요세푸스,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이 진창의 진흙이 예레미야의 목까지 찼다라고 기록합니다. 예레미야는 이 진흙 속에서 항상 서 있어야 했던 것입니다. 힘이 빠져서 앉으면 죽기 때문이지요. 하루 스물네 시간 서서 졸지도 쉬지도 물이나 음식도 먹지 못하고 서서히 굶어서 죽어가는 것입니다. 이 고관들은 정말로 예레미야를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다만 자신들이 직접 손을 대어 죽이지만 않았을 뿐인 것입니다. 정말 사악한 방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때 등장한 사람이 있죠. 바로 에벳멜렉이라는 왕의 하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 소개합니까? 칠 절 상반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아멘.
왕궁의 내시이며 구스인이라 소개합니다. 구스인은 흑인을 말합니다. 이방인이지요. 이방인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왕궁에 있었는지는 나와 있지 않지만 왕궁에 있었고 예레미야의 소식을 듣고 왕에게 직접 요청할 만큼 높고 가까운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예레미야를 구해달라고 요청한 것을 보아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에벳멜렉은 말기야의 구덩이에 관하여 잘 알고 있었던 듯 합니다. 또는 알아본 듯 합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의 소식을 듣자마자 왕이 있는 곳을 찾아가 예레미야를 구해야 한다는 말을 했기 때문이죠. 이렇게 시드기야와 다르게 왕의 고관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여 예레미야를 구한 에벳멜렉은 삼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서 바벨론의 침공 때에 구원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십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에벳멜렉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보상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보상을 기대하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보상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두고 하였을 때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또 이 땅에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벳멜렉과 같이 이 땅에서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왕의 네 고관과 시드기야와 같이 눈앞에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내는 믿음을 가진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오늘 또 깨달음을 주시고 오늘을 살아갈 힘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들은 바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살아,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판단보다 주님의 판단을 신뢰하고 말씀을 신뢰하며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힘차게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